모 회사에서 <clears throat> 입사한 지 2개월 만에 권고사직을 받은 신입사원이 있더라고요. 이게 뭔가 싶은 거죠. 좀 믿기 어려운 상황이니까 말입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신입사원으로 입사하면 그래도 한 6개월, 한 3개월, 1년 정말 그래도 열심히 하려 하고 좀 잘 보이려고 하고 좀 의욕이 과해서 좀 좌충우돌 할 수는 있어도 되게 마음은 모습은 되게 좀 열심히 하려는 열정적인 모습들을 내보이기가 마련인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더라는 겁니다. 워낙 수동적으로 살아와서 뭔가 누가 시키지 않으면 일하지 않고 또 너무 단편적으로 생각하고 정말 이제 스스로 일을 찾아 하고 좀 의식이 깨어 있고 남들에게 도움이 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일도 손해보려 하지 않고 9 to 6, 그러니까 이제 딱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일해야 되는 딱 그 시간, 그 안에서만 철저하게 뭔가를 하려 하고 그 시간조차도 열심히 하지도 않고 그냥 대충대충 설렁설렁 이거 안 시켰잖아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복사 좀 해오라고 하면 복사기 프린트기 안에 A4 용지가 없어요. 그러면 A4 용지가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보통의 경우는 복사해오라고 하면 A4 용지 어디 있는지 찾아서 아래 서랍 열어보고 주변을 살펴보고, 혹은 A4 용지가 있는 곳이 어딘지 모르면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서 A4 용지 채워서 뽑아오기 마련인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복사해오라고 했지만 복사지가 없어서 복사를 못 해온다 라고 얘기하고 그냥 끝내버리는 거죠. 매사가 그런 식이면 주변 이제 구성원들하고 같이 이렇게 하기 어렵죠. 저도 그와 비슷한 일을 겪어봐서 참 사람을 겉으로 보고 판단하는 게 참 쉽지 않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2년 전쯤이에요. 같이 일하는 이제 부서에 이제 젊은 여직원이 들어왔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온라인 유통에 종사하다 보니까 이제 거래처가 상품을 등록하고 이제 곧 팔기 위해서 준비해 놔야 되는 이제 그런 작업들을 해야 되는데, 이미지 작업도 하고 행사 가격도 좀 설정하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해야 되는데 대충 해놓고 실수를 너무 많이 해놓은 거예요. 그래 놓고 자기 이제 오후 반차 써서 집에 가야 된다고.
꼼꼼하게 제대로 해놓지도 않고 대충 해놓고 대충 해놓은 것들 제대로 안 했더라고 지적했더니 펑펑 우는 거예요. 잘 모르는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제가 되게 젊은 직원 엄청 혼내가지고 그 직원이 되게 이제 서러워서 우는 걸로 보여지는 건데, 저로서는 그게 되게 황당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잘못은 자신이 해놓고 폐를 끼쳤으면 미안해하고 어떤 식으로든 좀 수습하려고 노력해야 될 텐데 자기는 그 안 배웠다 이거예요. 안 배웠으니까 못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냥 뭐라 그럽니까? 알겠다고. 반찬이니까 가시라고. 다른 직원한테 부탁해가지고 부랴부랴 그걸 이제 해결했죠. 조치를 했죠. 막상 보니까 그렇게 오래 걸리는 일 아니었고 자신이 해야 되는 일인데 자신이 해야 되는 일을 책임지지 않고 또 미안해 하지도 않고 그냥 그러더라고요. 결국 그 친구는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왜냐? 티나게 자기 이익만 생각하고 뭐 자신의 이익을 생각하는 거는 그럴 수 있는 건데 너무 과도하게 그러면서 일은 개차반으로 하니까 주변에서 그 친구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예요. 납득을 못 하는 거예요. 같이 못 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가 조용히 사라졌던 것 같습니다. 아무도 주변에서 그를 두둔해 주거나 저 친구가 고생이 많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그 친구는 다른 회사에서도 그와 비슷한 모습들을 보여왔었더라고요. 참 사람 사는 게 참 비슷하구나라는 생각부터 또 사람은 변하지 않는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결국 자신의 삶은 자신이 만들어가는 거고 한두 번쯤은 남들을 속일 수 있고 남들 힘들게 하고 자기만 여유 부리고 되게 편하게 수월하게 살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그게 계속 그럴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참 많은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나이에 많고 적음이 아니라 사람의 인성, 그 사람이 어떤 모습으로 대응해 나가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잘 좀 헤아릴 필요가 있겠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라는 게 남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되고 내가 좀 더 굳은 일을 하고 내가 좀 더 손해보는 그런 모습을 갖춰야, 그래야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고 또 사람들이 좋아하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FM대로 손해 하나도 안 보고 남들에게 베푸는 거 1도 없이 자기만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면 그게 유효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살아가는 인생이, 살아가는 삶이라는 게 시시각각 변할 때도 많고요. 안 될 때도 많고 뭐 될 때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잘 생각하며 살아가야죠. 잘 따져봐야죠. 누가 뭐라 하든 간에 우직하게 성실하게 살아가야 되는 거고, 또 남들에게 피해 끼치지 않으려고 애써야 되고, 물론 처음 하는 일이면 잘 못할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고 남들에게 피해를 끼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미안해 해야 되고, 다음번에 그 다음번에는 남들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겠다, 최대한 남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내가 좀 분발하겠다, 노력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접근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야, 그렇게 지내야, 그래야 삶이 그래도 좀 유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직장이라고 하는 곳은 이윤을 추구하는 곳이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그 조직의 성과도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다음 달도, 내년도, 그 다음 연도 또 계속 연속적으로 이어서 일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즘은 참 무서운 세상이라 정말로 조직에 도움이 안 되고 엉망이다 라는 생각이 들면 위에서 곧 면담 들어오는 거죠. 미안한데 누구누구 씨는 여기랑 안 맞는 것 같다. 이 능력이 부족하니까 스스로 네 자리를 정리하라 라는 이야기를 이제 서슴없이 이제 듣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걸 우리는 잘 생각해야 됩니다. 명심하고 살아가야 되고 좀 더 두려워하면서 우리는 인생을 챙겨야 될 겁니다. 그래야 되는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거죠. 냉정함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살아가는 게 참으로 어렵죠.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은 세상을 살아가는데 내가 만만하게 설렁설렁 살면 내 인생이 개판되는 건 당연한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이상입니다.